안녕하세요. 성경 통독을 돕는 바이블 가이드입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일 장부터 삼 장까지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이 땅에 계시는 동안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가르치셨습니다. 듣고도 이해하지 못했던 제자들은 예수님이 승천하셔서 자신들을 떠날 때까지도 그 가르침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가르침은 곧 현실이 되었습니다. 성령님이 제자들에게 임하셨기 때문입니다. 육신으로 오신 예수님의 마지막 모습이 일 장에 나타납니다. 예수님의 마지막 사십 일 동안 제자들은 함께 있었지만 여전히 예수님의 관심과는 거리가 먼 것에 마음이 가 있었습니다. 그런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려라. 그리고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제자들의 할 일은 당장 사역을 시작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예수의 증인이 되는 것은 성령님이 오셔서 권능을 주신 뒤의 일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십니다. 제자들은 산에서 내려와 비어있는 가룟 유다의 자리를 대신할 한 사람을 위해 제비를 뽑는데, 추천받은 이들 중 맛디아가 뽑혀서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열두 명의 사도가 다시 세워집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예수님께서 기다리라고 하신 성령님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있는 백이십여 명의 형제들에게 임하셨습니다. 불의 혀와 같은 성령님이 이들에게 임하자 놀랍게도 각자의 언어로 말하며 담대하게 예수님에 대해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날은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는 오순절이었습니다. 열두 명의 사도와 모여있는 주님의 형제들은 비로소 복음의 첫 열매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드려진 이들의 삶은 이전과는 너무나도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과 성령님의 강림의 의미를 설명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베드로에게는 더 이상의 죄책감이나 두려움의 모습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이들의 곁에 모여있던 삼천여 명의 사람들은 베드로의 설교를 통해 믿음으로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합니다. 이렇게 이 세상에 없던 교회라는 공동체가 성령님의 임재를 통해 이 땅에 등장했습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걸인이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걷자 사람들은 이를 주목했고 베드로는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며 전합니다. 정해져 있는 기도 시간, 항상 구걸하던 자리에 예수의 마음, 성령님의 권능이 임했을 때 성전 미문은 예수의 이름이 높임을 받는 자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와 요한조차 기대하지 못했을 전도의 현장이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의 교회는 처음부터 예수님의 증인들을 통해 회개와 구원의 메시지를 선포하였습니다.
성령님을 통해 탄생한 이 땅의 교회는 위대하게 시작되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시작된 예수 공동체인 교회는 온 유대와 사마리아를 넘어 땅 끝까지 확장되어 예수님의 구원자 되심을 증언할 것입니다. 우리는 이 위대한 공동체의 지체로 부름받았습니다. 오순절에 임하셨던 성령님은 지금 우리에게 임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의 증인이 되게 하실 것입니다.